한여름에는 진짜 이거 없으면 어떻게 옷 입으실 거예요? 너무 더운데 날씨가. 자, 여성용도 저희가 세 컬러 너무 세상 길어 보이네.
그쵸? 야, 극세사 다리네요, 오늘.
자, 앞으로 좀 나가볼까요?
<laughs>
진짜 극세사 같고 학다리 같다고. 학다리 팬츠 별명 왜 이렇게 많아?
한쪽 다리로 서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보세요. 아웃심 디테일이 쫙 올라오면서 그냥 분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뒤태 살짝 보여드리면 엉덩이까지 뱅뱅의 기술력이 이렇게 잘 잡아줍니다.
네. 아, 엉덩이 봐.
엉덩이를 정말 얇으면서도 탄력적인 이런 원단이 딱 잡아준다는 거.
네.
사실 두꺼우면서 몸매 잡아주는 건 쉽죠. 근데 답답하잖아요.
그쵸?
얇으면서 근데 몸매 잡아주긴 쉽지 않거든요. 왜냐면 얇으면 원단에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. 근데 울트라 스트레치답게 이 뒤쪽까지 야들야들한 이런 느낌이 다 그냥 쫀득쫀득하게 다 들어가 있어서 불편할 수가 없습니다, 고객님. 정말 편안하고요. 여기 보시면 허리 부분에 여성용도 히든 밴드 들어가요.
네. 그쵸.
이 정도가 왔다 갔다.
이거죠, 이거죠.
저는 오늘 제 정 사이즈 26을 입어도요. 진짜 이거 밥 두 끼 세 끼 먹어도 돼. <laughs> 정말 너무 편하게 여기 히든 밴드가 그치만 밀착력 딱 좋게 잡아주는 느낌까지 너무 좋고, 앉았을 때 진짜 왜 바지, 청바지가 가장 불편했을 때가 이렇게 딱 앉을 때거든요.
<laughs> 네. 네. 그쵸.
의자에 앉았을 때도 여기 뭐 진짜 배겨서, 근데 그런 거 없이 소리 들리시죠? 그냥 색칠해놓은 바지 같아요. 그래서 피서 데님이고요.
네.
무중력 데님이고요. 그런데 다리는 너무 세상 길어 보이네.
야, 극세사 다리네요, 오늘.
자, 앞으로 좀 나가볼까요?
<laughs>
진짜 극세사 같고 학다리 같다고. 학다리 팬츠 별명 왜 이렇게 많아?
한쪽 다리로 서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보세요. 아웃심 디테일이 쫙 올라오면서 그냥 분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뒤태 살짝 보여드리면 엉덩이까지 뱅뱅의 기술력이 이렇게 잘 잡아줍니다.
네. 아, 엉덩이 봐.
엉덩이를 정말 얇으면서도 탄력적인 이런 원단이 딱 잡아준다는 거.
네.
사실 두꺼우면서 몸매 잡아주는 건 쉽죠. 근데 답답하잖아요.
그쵸?
얇으면서 근데 몸매 잡아주긴 쉽지 않거든요. 왜냐면 얇으면 원단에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. 근데 울트라 스트레치답게 이 뒤쪽까지 야들야들한 이런 느낌이 다 그냥 쫀득쫀득하게 다 들어가 있어서 불편할 수가 없습니다, 고객님. 정말 편안하고요. 여기 보시면 허리 부분에 여성용도 히든 밴드 들어가요.
네. 그쵸.
이 정도가 왔다 갔다.
이거죠, 이거죠.
저는 오늘 제 정 사이즈 26을 입어도요. 진짜 이거 밥 두 끼 세 끼 먹어도 돼. <laughs> 정말 너무 편하게 여기 히든 밴드가 그치만 밀착력 딱 좋게 잡아주는 느낌까지 너무 좋고.
<laughs> 네.